일 학년 십일 반 팔 번 박준서 하이드로플레이닝 방지 타이어 알아보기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차입니다. 목차는 탐구 동기, 기존 연구 사례, 가설 설정 및 변인 통제, 실제 실험 및 추가 실험, 결과 및 결론, 느낀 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탐구 동기입니다. 뉴스를 보다가 우연히 타이어의 하이드로플레이닝 현상으로 인해 사고가 발생한다는 내용을 보게 되었고, 이러한 하이드로플레이닝 현상을 최소한으로 해 사고를 방지할 수 있는 타이어가 무엇이 있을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기존 연구 사례입니다. 하이드로플레이닝 현상이란 고속으로 빗길을 달릴 때 타이어와 노면 사이의 빗물 때문에 타이어가 노면에 접지하지 않고 위로 뜨는 현상을 말합니다. 하이드로플레이닝 현상이 발생하는 결정적인 원인은 tread의 그루브에, 즉 홈에 물이 들어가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하이드로플레이닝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그루브가 넓어야 좋습니다. 타이어에서 직접 노면에 접촉되는 이 부분을 tread라 하는데, tread에 새겨진 패턴을 tread 패턴이라 하고요. tread 패턴은 타이어의 기본적인 기능에 관계됩니다. 실험 가설 및 변인 통제입니다. 가설은 그루브가 가장 많은 tread 패턴이 하이드로플레이닝 현상이 가장 적게 일어날 것 같고요. 변인 통제에서 조작 변인은 타이어의 tread 패턴의 종류, 통제 변인은 기타 모든 변인들입니다. 준비물은 알씨 자동차 세 종류의 타이어, 왼쪽에서부터 차례대로 일반형 타이어, 블록형 타이어, rib lug형 타이어이고요. 오십 곱하기 백이십 투명 아크릴판입니다. 그리고 하이드로플레이닝 판정 기준은 하이드로플레이닝 현상이 발생하면 차체의 동선이 틀어지므로 처음 출발 각도와 최종 주행 후 각도의 차이를 기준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실제 실험 사진이고요. 실험 방법은 첫 번째, 아크릴판 위에 물을 뿌린 후 타이어의 종류를 바꿔가며 자동차를 가속하여 조정하고, 두 번째, 출발 각도와 최종 각도의 차이를 측정합니다. rib lug형 타이어는 영 도, 블록형 타이어는 십 도, 일반형 타이어는 이십오 도 뒤틀렸습니다. 자, 그런데 계획에 따르면 원래는 타이어의 홈을 파서 다양한 실험을 할 예정이었으나 타이어가 터질 위험이 커서 tread 패턴이 있는 타이어를 구매하였는데요. 따라서 원래 실험 계획대로 실험을 한 번 더 하기 위해 추가 실험을 실시했습니다. 추가 실험은 유니티 엔진이라는 쓰리디 및 투디 비디오 게임의 개발 환경을 제공하는 게임 엔진이자 통합 제작 도구입니다. 유니티 실험 사진입니다. 먼저 실험 방법은 water code를 생성해 wave generator를 가동하고 물 위에 자동차를 가속하여 조정합니다. 그리고 출발 각도와 최종 각도의 차이를 똑같이 측정합니다. 블록 rib lug형 타이어, 블록 일자문형 타이어, rib lug형 타이어, 블록형 타이어, 일자문형 타이어, 일반형 타이어는 각각 오 도, 팔 도, 십삼 도, 십오 도, 이십 도, 사십오 도 뒤틀렸습니다.
실제 실험 결과는 이 순서대로 이십오 도, 십 도, 영 도 뒤틀렸고요. 유디티 실험 결과에서는 이 순서대로 사십오 도, 이십 도, 십오, 삼십, 팔, 오 도 뒤틀렸습니다. 아, 그런데 아까 그 최종 각도와의 차이 말고도 또 다른 그 기준이 마찰 계수도 포함을 시켰는데요. 마찰 계수란 접촉하고 있는 두 고체면 사이의 마찰력 크기와 접촉면의 수직인 수직 항력의 크기의 비를 나타낸 것으로, 여기서 쓰인 마찰 계수는 운동 마찰 계수입니다. 실험 측정의 정확성을 높이기 위해서 마찰 계수도 최종 측정량에 포함시켰는데요. 참고로 마찰력은 마찰 계수의 하중을 곱한 것인데 같은 하중이므로 마찰 계수의 차가 마찰력의 차와 동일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실험 결과 평균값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마찰 계수가 커질수록 뒤틀린 각도도 줄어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그루브가 많을수록 배수에 용이하여 하이드로플레이닝 현상 방지에 유리하나 배수에 용이하지 않은 형태면 더 불리합니다. 따라서 그루브가 많으면서도 배수에 용이한 블록 rib lug형 타이어가 hydroplaning 현상에 가장 유리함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이 부분은 hydroplaning 현상에만 유리한 타이어를 말하는 것이고 모든 부분을 고려한다면 종합적으로 rib lug형 타이어가 가장 적합합니다. 이 실험을 하면서 hydroplaning의 방지를 결정하는데 그루브에 다른 변수들이 작용한다는 것을 알았고요. 또한 타이어를 주제로 실험을 시작했지만 타이어뿐만 아니라 우리 주위에서 사용하는 많은 것들은 수많은 연구 끝에 만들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위에서 정말 흔히 볼 수 있는 타이어이지만 수많은 실험 끝에 나온 결과물로 우리에게 안전함을 주고 있다는 생각에 감사함도 느꼈습니다. 감사합니다.